안녕하세요. 오늘은 운동 1도 안 하고도 90세까지 쌩쌩하게 사는 비밀 4가지 꿀팁을 파헤쳐 볼 거예요. 솔깃하시죠? 첫 번째, 스트레스는 절대 금물. 긍정적인 생각과 웃음은 만병통치약이자 최고의 보약입니다. 항상 웃는 얼굴 잊지 마세요. 두 번째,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 삼겹살도 좋고 치킨도 좋지만 뭐든지 골고루. 특히 신선한 채소와 과일은 필수입니다. 세 번째, 햇볕 쬐기. 비타민 D는 뼈 건강뿐만 아니라 면역력 강화에도 아주 중요해요. 틈틈이 햇볕을 쬐며 산책하는 거 잊지 마세요. 마지막, 규칙적인 수면. 잠은 최고의 보약입니다. 늦어도 12시 전에는 잠자리에 들고 7, 8시간 푹 자는 거 잊지 마세요. 이 네 가지만 잘 지킨다면 우리 모두 건강하게 90세까지 쌩쌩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예요.